자, 여러분들 제 다육이 꼴이 어떤가요? 안 크고 세상에 뭐에 화분을 이렇게 화분을 큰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해놨나? 아니에요. 처음에 식재할 때는 이 화분 사이즈에 맞았어요. 근데 못 키운 거예요, 등치를. 갖고 얘가 이렇게 지금 작아졌거든요. 로라클로, 심지어 로라클론이. 여러분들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 얘를 그냥 뽑아서 그냥 화분을 작은 데다가 옮겨주시겠어요? 아니면은 좀 더 기회를 주시겠어요? 제가 아까 너무 화분에서 안 큰 다육이를 뽑아보니까 걔가 가루깍지가 엄청 생겼더라고요. 갖고 제 거 블랙사바스는 화분에서 털어가지고 지금 가루깍지 때문에 완전 뿌리가 지금 막 거의 막 다 실뿌리들 다 잘려나간 상태로 지금 케어받고 있거든요. 케어받고 있는데 얘도 그런 건가 고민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갖고 화분을 이런 애들을 뽑아봐야 되나? 왜냐면 한번 그 블랙사바스에서 경험을 하고 나니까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? 얘는 진짜 깍지물을 타줘야 되나? 깍지약을 한번 할까요? 깍지약으로? 그래 봐야 되겠다. 잠시만요. 농약 말고 다키파. 이렇게. 이걸로. 이거는 종합식물관리제예요. 뭐 정확하게 뭐 이게 살충의 효과가 뭐 엄청 좋다 이렇게 광고는 못하게 되어 있나 봐요. 갖고 항상 보면은 다키파가 살충 작용에 약간은 효과가 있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막상 이렇게 통에는 그렇게 안 써 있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 다들 그냥 식물 관리제라고는 써 있어요. 그래도 죽어요. 여러분들 마요네즈하고 물 섞어가지고 마요네즈랑 또 뭐 하더라? 이렇게 해서 주면 죽잖아요. 이게 이제 천연 살충 살균의 효과가 있는 거죠. 이렇게 로라클론. 저 되게 고민 많이 했어요. 얘를 뽑아버릴까? 아니면은 기회를 좀 더 줄까? 얘도 마찬가지예요. <gasps> 너무 예쁘죠? 근데 얘도 혹시 그 균이 있나? 아니 그 깍지 있나 한번 볼게요. 깍지 때문에 요 모양 요 꼴인 것인지. <laughs> 덜컹덜컹거려. 덜렁덜렁. 얘는 뽑아야 되겠다. 안 뽑아도 되나? 아니야. 아, 진짜 이렇게 쬐끔해져가지고 얘는 보니까 그러니까는 어떻게 그 해충 때문이 아니라 그게 있었어. 곰팡이균이. 아, 얘도 이게 답이 아닌데?
와, 진짜 덜렁덜렁. 화분에 좀 깊이. 얘는 깍지가 있어 보이진 않고요. 깍지가 있지는 않고 뿌리가 부실한 것 같아요. 좀 깊게 들어가. 흙을 쑤싯쑤싯 해가지고 마음 같아서는 집을 빼버리고 싶어요. 저 진짜로. 그렇지만 꾹꾹 한 번만 더 기회를. 너 내년 봄에 보자. 이게 지금 보니까 슈퍼클론 같고 프랭크 슈퍼클론 같거든요. 아메스트로 아니면 제가 요 아메스트로 같은 요런 모양의 다육들을 굉장히 좋아해요. 답답하시죠? 이렇게 물 주니까. 저는 좋아요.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타입. 요렇게. 얘가 목대가 생기면서 마른 잎 얼굴이 막 줄어들고 하면서 이제 화분이 커진 거죠. 이렇게 관수를 지금 하면서 왜 이러고 있냐면 화분을 지금 화분만큼 얼굴 사이즈를 따라잡지 못한 요 다육들을 제가 지난 시간에 블랙사바스랑 지금 요 녀석하고 로라클론을 갖고 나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얘네들 화분 못 컸으니까 화분을 뺏어버릴까, 코딱지만한 <laughs> 화분으로 옮겨버릴까 고민하다가 한 번만 기회를 주고, 지금 혹시라도 병충해 때문에 그럴 수 있으니까 제가 여기다가는 일타올킬을 지금 이렇게 했고, 지난 시간 제 거 지금 요 블랙사바스가 얘가 뿌리깍지가 엄청 많았어요. 여기 요렇게 이렇게 해서 좀 담궈가지고 여기 지금 일타올킬에 요 녀석은 제가 아무래도 저면관수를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. 이 일타올킬로 저면관수를 해볼게요. 잠시만요. 고온방 요거를 만들었어요. 일타올킬 물이 살짝 핑크빛이 돌죠? 여기에다가 그래서 제가 다치지 말라고 여기 라이터 가지고 다 이렇게 삥 둘러놨어요. 저 다육이 엄청 아끼는 사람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요 1타 올킬 요 물에다가 잠시만요. 조금 여기 빠질 것 같아. 빠지면 안 되는데.
와서 보니까 여기 쑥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죠? 이게 딱 걸칠 수 있는 이 꼬지가 있으면 좋은데? 그 많은 꼬지들은 다 어디로 가나? 응? 아, 어쩔 수 없다. 이렇게 못하면 이렇게라도 해야 되겠다. 이렇게라도 이게 목대, 아니 그냥 놔두자. 목대까지 쑥 들어가게. 지금 여기 해충이 <laughs> 너무 많이 지금 이렇게 목대까지 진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저면관수 해 놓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화분의 사이즈를 이렇게 지금 이렇게 채우지 못하고 얼굴을 줄여가고 있는 다육들을 소환을 했어요. 그 중에 블랙사바스는 해충이 있어서 그랬고요. 얘들은 해충이 있는 것처럼 보이진 않지만 무슨 사정인지 얼굴을 계속 줄이고 있어서 오늘은 제가 일타올킬 탄 물을 줬지만 이제 나중에도 이게 진전이 없다 그러면 제가 <laughs> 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전 다음 시간 다시 뵐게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